시편 이십칠 편 말씀을 의지하고 주님께 간구합니다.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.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. 주님, 세상의 풍파가 나를 에워싸고 대적들이 나를 삼키려 달려들지라도 내 마음이 결코 겁내지 아니하며 오히려 태연히 주님을 신뢰하길 원합니다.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, 그것을 구하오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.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이 지키시고 흔들리지 않는 높은 바위 위에 나를 두시는 주님의 품 안에서 영원한 안식을 누리게 하소서. 주님께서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말씀하실 때 내 마음이 주저없이 여호와여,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응답하게 하소서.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놓아여 버리지 마소서. 나의 부모는 나를 버릴지라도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니 그 신실하신 사랑만을 의지합니다. 여호와여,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시고 내 원수들을 생각하셔서 평탄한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. 내가 산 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확실히 믿나이다. 비록 응답이 더딜지라도 내가 낙심하지 않겠나이다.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리고 또 기다리겠나이다. 나의 요새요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